뻥장군의 굶지마 시작합니다.
짬내서 그냥 드리는 건데, 여기다 딱 놓고, 여기다 또 예쁘게 딱 놓고, 풀 모으고, 점심 드시고 오세요. 억지로 오라는 건 아니고 그냥 말씀드려본 겁니다. 자, 밧줄을 만들어. 왕창 만들어. 줄, 밧줄, 밧줄. 네, 주말에. 주말엔 아침에 아침. <laughs> 한 몇 개 만들어야지. 그렇죠. 좋은 뜨거운 밤을 만드십시오. 27개, 7개, 아니야, 7개보다 더 만들어. 23, 10개가 10개. 10개만, 10개만. 30개 하고 10개 찍게. S, 여기까지. 이빨. 자, 저쪽으로 하자. 야, 이거 잠깐 넣어놔봐. 하나 먹자. 으이씨. 이것도 그냥 먹어. 자, 대대적으로 확충 작업을 하겠습니다. 나무 들어가네. 나무 들어가든가? 나무 들어가네. 아, 예리한 걸. 일단 커피부터 만들어야겠네. 이제 거시기도 왔다 갔고, 커피에 재도 한번 줘보고, 나무가지가 지금 엄청 많아서. 몬순이다. 커피부터. 커피 가나요? 하나, 둘, 셋, 넷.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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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니야, 좀 이따 마셔. 하나, 둘, 셋, 넷. 쿡. 하나, 둘, 셋, 넷. 쿡. 자, 새 커피는 보관하는 걸로. 큰 커피 먼저.
자, 여섯 커피 여기, 이거 여기, 씨앗 여기, 한 잔 꿀떡 마시고. 어이구 빠르다. 그래서 나무가 좀 많긴 한데, 아, 이 나무 더 있어야 되는데 돼지들이랑 작업 한번 또 떼어야겠구만. 아, 이거 자리를 좀 잘 해놔야지. 가능하면 저 뒤에 한꺼번에 생겨라. 그래, 형이 정리하기가 좋다. 애들은 가라. 이건 어른들 하는 거다. 저리 가라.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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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정렬의 방해, 아이고. 으쌰, 으쌰, 으쌰. 좀 안 예쁜데. 하나, 둘, 셋, 넷. 아, 밧줄 한 개 필요한 거였잖아. 뭔 생각을 하고 만든 거야 도대체? 오버다. 뭐 수리키트 만들고 하면 되니까 뭐 밧줄 뭐 오버는 아닌데. 빼곡하니 그냥. 으쌰. 두 개는 남겨. 아, 이게 더 있지. 아니, 네, 두 개 남겨놓자. 왠지 없을 것 같다. 이 정도만 일단 만들어 놓고. 아, 이빨 남아있네 아직. 이빨 겁나 많구만. 40개도 넘구만. 자, 이거 됐고, 수리킷으로 수리 하나 때리고. 네, 그러네요. 다음은 대나무 있어. 대나무. 아, 일단 이거부터 밧줄 여기다 모으고, 대나무를 뽑아서 이 정도면 되겠지. 깜깜해, 깜깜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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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하나, 둘, 셋, 넷. 죄다 종이로. 천, 참 종이래. <clears throat> 자, 바닥을 어마무시하게 깔아야 돼요. 일단 모래주머니 먼저 만들고, 대나무 93개 이거 엄청 많은데? 80가마니 있어야 돼. 80가마니. 땅이 너무 커. 1000 하나에 2개인가? 1000 2개 하나인가? 일단 20개 만들고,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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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이건가? 저는 다 깔아야 돼. 그런 건 마음이 용서하지 않아. 아니요. 저는 그런 걸 보기가 싫어요. 결벽증이 있는 것 같아. 현실에서는 없는데 여기서는 생기네. 아, 20장 더 있어야 되네. 20장 가지고 40개 만드네. 딱 2배군. 그러면 20장 더. 아, 근데 1000이 있어야지 뱀가죽 깔판 만들 수 있는데. 아, 대나무 또 해야 되네. 돼지 친구들 한번 불러서 또 빡시게 나무 작업 한번. 아, 어차피 나무 베야 되는구나. 일단 모래주머니만 먼저 만들고 급하게. 네, 안녕하세요, 브라님. 19. 딱 맞네. 자로 쟀네, 자로 쟀어. 중앙의 플라스크가 아닙니다. 저건 방풍이 되는 벽난로라고나 할까? 네, 그런 겁니다. 야, 모래가 없다고? 응. 자, 80모래. 깔끔하게 80모래 가고. 왔다. 몬순이 왔습니다. 일단 모래주머니는 이제 항상 갖고 다녀야 되고, 자, 이건 갖다 치우고, 자, 이번에 뺄 거는 용가도 걷어야지만 용가보다 괴물고기를 먹고, 자, 커피를 먹고 나무를 해야 돼. 야, 너 이리 와봐. 너 이거 좀 다 갖고 있어봐. 아, 미안. 충전하고. 됐다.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모자는 쓸 거고, 이거 갖고 있고, 이거 갖고 있고, 도끼는 쓸 거고, 가지 넣고, 오케이. 커피 드시고, 야, 이렇게. 아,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럼 일단 챙기고, 그래, 널 차라리 데려가자. 그게 낫겠다. 야, 해진다. 빨리 가자. 19개. 그 다음에 도끼, 삽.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빨리야, 빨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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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둘러, 서둘러. 예, 이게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오리지널도 해봤는데, 근데 아기자기하기에는 오리지널도 괜찮은데, 저는 이상하게 이게 정이 가더라고요. 야, 돼지들 이리 와. 형 따라와. 자, 나무 하는 거야. 다 모인 거야? 야, 번호 대봐. 하나씩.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얼마나 나무가 많은데, 내 지금. 나무에, 나무에, 나무에. 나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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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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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야, 칼은, 돌기도 칼 갖고 있어봐. 그리고 내가 필요한 건 뭐? 주워 먹지 마, 이 돼지들아. 나무하라고, 나무. 이것들이 그냥 일 안 하고 주워 먹는 거에 너무 집중하는데, 니네 둘은 뭐야? 아, 해가 금방 저문단다. 나무 하라고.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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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신경 쓰지 말고 나무에. 이렇게, 이렇게. 야, 해졌잖아. 아, 이 썩을 것들. 너네 때문에 커피 썩잖아. 어떡할 거야? 야, 싸. 너, 니네 맘대로 해. 몰라, 몰라, 몰라. 아이, 그지 같은 것들. 말도 우라지게 안 들어. 형이 그랬지. 빨리빨리 하라고 좀. 응? 몇 번을 말하더냐. 반 빼서 집어넣고, 인벤이 가지 반 빼서 여기에 또 쑥 집어넣고. 이리 와, 이리 와. 다 불 펴줄게. 아, 나무 여기 있어. 셋, 넷.
야, 다른 애들은 어디 갔니? 왜 너 혼자 오냐? 야, 여기서 불! 형아 머리에 불 있네. 형아 머리에 불꽃 있네. 이리와, 이리와. 야, 나머지는 어디 갔냐? 세 마리. 여기 한 마리 와 있네. 아, 커피 썩자네. 아, 섞어치기. 자, 섞어서 하나, 둘. 야, 몇이야, 정신 올려. 자, 돼지들이 있어서 정신력은 필요가 없는데, 사실. 일단 달걀 넣고, 육포 넣고. 니네 해 뜨면 또 나가서 일해야 된다. 거기서 불 쬐고 있어, 잠깐. 항형이 잠깐만 봐주겠어. 뭐, 넣을 자리가 없어? 없네. 일단 넣어. 먹어, 그냥. 냉장고도 3열로 있어야겠네. 근데 니네 두 마리가 빈다. 왜 다섯 마리 뿐이니? 나무도 이거는, 예, 스토어 해놓고, 잠깐, 이 밤에 이거 하면 되겠구나. 자, 왜 새 안 오니? 새가 여기 앉는 거 보고서 내가 저거 깐 건데? 이 자식도 딱 하나 하면 바로 와서 집어먹는 거 아니야? 안 오는 거야? 믿고 한꺼번에 해도 돼? 아, 불안해. 한 번에 하나만 할래. 야, 이 자식아, 씨앗을 하나만, 야, 하나 먹고 1대1로 바꿔주면 이런, 아무래도 이 샌 진짜 불량해. 마음에 안 들어. 야, 하나 봐도 먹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니? 이런 실력 잠잘 때 많이 해라. 한꺼번에. 애들 잘 때. 내 8개의 용과를 가져왔다. 모자라진 않는구나. 다시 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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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고. 가방에 놓고. 자, 이렇게 되면 인벤의 자리가 야릇하긴 한데, 이 정도면 사실 자리가 널널한 건데 지금. 자, 이거 버리자. 썩었다. 도끼하고 저건 필요하니까 돌은 빼고, 풀도 당장은 필요 없으니까 인벤의 자리를 최대한 나무용으로. 참 이것들도 고기 줘야 되잖아. 고기 줘야 해. 돼지꼬리 어딨어? 돼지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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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꼬리. 햄뱃이 있으면 되지. 됐고, 그럼 다시 칼이 필요 없고, 커피 하나 빨리 마시고, 이거 꺼내서 또 한 개씩 또 상납해야지 애들. 아이 자식들. 이리 와. 가긴 어딜 갈라고. 다 하나씩 받아. 다. 야야야야야, 그거 아니고. 야야, 가지마. 행들. 육포다. 이런 제기랄. 봤어요, 봤어. 이리 와. 이리 오라고. 깜짝 놀랬지? 저 몇 개를 주워 처먹었길래 변신을 하고. 에이. 다 한 거야? 이리 와. 얘 나무에. 네 나무하고 있어봐. 야, 왜 모자라? 돌아간 놈 있어? 없는데? 죽었냐? 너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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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진다, 해진다, 해진다. 딴짓 하지 말고 빨리 와. 미안해, 형이 잘못했어. 나무에. 나무 하라고. 뭘 쳐다봐. 나무에 나무 이렇게. 형은 주술 테니까 니네 나무를 하시오. 이렇게, 이렇게 나무 하라고, 나무. 야, 언제 비 내릴지 몰라. 아이, 정말. 벌까지 난리야. 나무에 나무. 난리 났네.
나 혼자 나무에? 야, 이것들이 말 오지게 안 드네. 야, 빨리 잡고 이리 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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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이리 와, 빨리. 나무에 이제 끝났으면 나무에. 어디가? 이리 와. 내가 니네 때문에 못 산다, 진짜. 응, 응. 왜 애꿎은 벌은 건드려가지고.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밑에 하자, 밑에. 벌통구청 가지 말고. 아이, 돼지가 해지잖아. 아, 이 효과 없는 것들. 일생에 도움이 안 되는구만. 이리 와. 야, 불, 불. 야, 이거 불 켰다고, 친구들. 춤추고 난리 났네, 지들끼리. 그 정도 얻으면 이제 니네한테 자극도 안 된다, 이거지. 얼른, 아, 오지마, 오지마. 혼자, 들어서 혼자 캔다. 혼자 캔다, 혼자 캔다. 여기 불은 펴놓는다, 내가. 니네 또 어디 뭐 신나게 뛰어가냐? 뭐 봤냐? 돼지 자식. 인생에 도움 안 되는 애야. 죽어라. 옛다. 그냥 골로 가라. 없어도 된다. 없어도 돼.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회수한다. 세 마리 니네 따라와. 덧이 여기 왜 덧이 여기 놀고 있어? 또 생각하시 또 여기 와갖고 삐룩삐룩 죽지 말고. 네, 불편한데 거기서 세 마리라도, 세 마리라도 함께 사는 세상이 되자 우리. 됐고, 이거는 말려 그냥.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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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달걀 넣고 치우고 위줄 넣고 <clears throat> 예, 남이 잘 안 되는 걸 보면 막 북돋아주고 위로해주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이 돼지들 밤새도록 여기서 놀 거지, 니네. 형은 다른 일 할 테니까 거기 있어, 니네. 혼자 가서 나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나무 너무 많이 심어놨나 봐. 지금 막 가는 용에서 캐는 거라도. 야, 왜 왔다가. 아, 이 꽃 좀 캐지 말라고 얘기했지. 형이 그렇게 얘기 많이 했는데. 여기 혼자라도 이거 해야 되겠다. 나무가 너무 많다. 인간적으로다가. 나는 돼지들을 믿었건만 천하의 무쓸모한 돼지 같으니라고. 또 어디야? 꿀이 어딨어? 아, 대나무라도 해라, 니네. 그게 낫겠다. 인생에 도움되는 것밖에 없다. 형이 도이도이 건들지 말라고 했지. 이건 무슨 떼거지 온 소리야? 진짜, 진짜 올 거야? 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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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래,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맞짱 떠, 맞짱 떠, 덤벼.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2단밖에 안 되는 것들이 까불고 있어. 자, 인벤을 또 비우고 해야지. 인벤이 왜 이렇게 부족하니? 나는 관리를 못하는 거니 도대체? 이거 놓고 아주 얘들 상자 옆에서 잘 잔다 니들. 나무 40개 치우고 거미줄 담고 뱀 담고 그리고 동전 넣고 솔방울은 쓸 거고 일단 솔방울도 비워놔, 비워놔, 비워놔. 다 됐지? 네, 데려가야겠네. 해 뜨네. 4마리인가 3마리인가. 대나무 하자. 대나무. 대나무를 빨리 하는 게 니네 훨씬 도움되겠어 나한테.
괴물고기 다시 또 한 놈, 두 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우, 시크한데 뒤도 안 돌아보고 가? 잠깐만 커피 좀 먹고 갈게, 형아. 커피 한 잔 먹고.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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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여기서 이 일해. 이거, 이거, 이거. 이건 쉽지? 야, 백인스 길 비켜줘. 애가 힘들잖아, 걷는 걸. 일 좀 간만에 시켜보겠다는. 아직 비올, 아야야야야, 뭐, 베리를 캐고 있어. 지금 바빠 죽겠는데. 이거 하고 저 위에 가서 우리 나무 하자. 이제 저 용과는 다 먹어도 되는 용과인가. 아유, 그래도 그나마 도움이 좀 되네. 야, 왼쪽 나무부터 하자, 우리. 그렇지? 왼쪽에 있는 나무부터 하는 거야. 됐어. 이리 와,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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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을 건 하나 주술게. 신경 쓰지 말고, 나무만 해. 아이, 그거 말고, 아이. 나무해. 잠깐만 자리 비우면 딴짓하네, 이 자식들이. 넌 또 뭐 주워 먹었어? 놀지. 놀고 있는 거지. 도끼. 아, 진짜 좀. 나무! 야, 빨리 하고 빠져나가자. 아, 뱀하고 거미 있으니까. 어머. 야, 신경 쓰지 말고. 나무해. 차분하게 나무해. 괴물고기잖아. 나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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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무 하라고, 나무. 해지잖아, 또. 이 곰탱이 새끼들. 아이고, 진짜 니네랑 못 살겠다. 형이 치사해서 혼자 한다. 둘.
가, 니네 가. 혼자 할 거야, 혼자 할 거야. 뱀이나 잡아, 뱀이나. 자, 몬순 아직 비가 오진 않을 거고. 누가 개를 그렇게 불쌍한 애인데. 여기는 새가 잘 안, 저거, 아, 덫을 조금 위쪽으로 넣어. 아, 돼지가 먹었구나. 씨앗. 알았어. 니네 똥 굵어. 저걸 지금 다 잡아서 해치워버려, 그냥. 자, 여기 있는 걸 다 캐면 나무가 꽤 되긴 한데, 돼지들 집에 가라. 더 이상 신경 쓰기 싫다, 니네한테. 갖고 있어봐. 으쌰. 아, 커피빨. 커피! 나에게 커피를 주시오. 아직 비가 오진 않을 것 같아요. 나무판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베는 걸 먼저 하겠습니다. 베는 거를. 베는 게 더 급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솔방울, 나무 옆에. 오, 예, 나무 꽉 찼어. 아, 여기 꽉 찼지. 여기. 나무 다 집어넣어. 커피 일단 먹어. 커피 일단 먹어. 커피 다 꺼내. 그래서 세 개만, 세 잔만 꺼내고.